안녕하세요. 악마의 컨텐츠의 글과 음악을 쓴 임수림입니다. 악마의 컨텐츠는 유튜버로 성공시켜주겠다는 마셸의 제안으로 벌어지는 소피의 이야기를 짧고 굵게 담았습니다. 이 작품은 유튜버가 성행하는 현 시대의 사건을 판타지적으로 풍자해 보았으니 재미있게 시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오디션장, 합격자 발표를 보고 실망하는 소피.
또 떨어졌어. 망할 이 오디션. 대체 몇 번을 봐야 붙을까? 무려 다섯 살부터 시작한 나는 지금 스물여섯. 꿈만 쫓아오다 외로운 학창 시절 속에 또 늘어나는 빚더미에 나는 점점 지쳐가. 아니야, 여기서 지치면 안 돼. 그동안 어떻게 버텼는데? 난 주인공으로 살고 싶어. 그게 더 멋지잖아. 모두가 부러워했던 예전의 나처럼 나 다시 주인공으로 살고 싶어. 그게 더 봄나잖아. 그래, 할 수 있어. 계속 도전하자.
소피 씨, 좀 실망이네요. 저희 예전 모습을 기대했었는데.
네가 예전에 아역 배우 좀 해봤다고 뭐라도 되는 줄 아나 본데 착각하지 마.
예전과 다른 내 모습, 내 상황 억울하잖아. 난 아무도 모르는 내 꿈과 희망을 짓밟기만 해. 나 이제 어떻게 해야 하나. 아니, 나 다시 돌아갈 수 있나. 아무리 해도 알아주질 않네. 어, 깜짝아.
안녕하십니까?
누구세요?
유튜버 사무소의 대표 마셸입니다. 지금 당신께 저희 유튜버 성공 프로그램이 꼭 필요해 보이시는데.
네? 유튜버 프로그램이요?
네, 수많은 인기와 함께 누구든 주인공이 될 수 있게 도와주는 아주 획기적인 프로그램이죠.
허, 천만 유튜버 성공보장 프로그램? 이런 게 있단 말이야? 저기요! 어디 갔지? 주인공이라.
마셸의 사무소.
계세요?
좀 늦으셨네요.
아, 안녕하세요. 저 어제 전화드렸던... 죄송해요. 좀 늦었죠.
상관은 없습니다. 우리의 계약만 잘 체결된다면.
계약이요?
이 세상은 모두 돈으로 굴러가는 법. 어떤 방법이든 써먹는 게 이기는 법. 잘 알려져 있는 공식만으로 우린 아무것도 이룰 수 없어. 인간의 시간은 한정됐고 그 안에 빨리 많이 가지는 게 유리. 멍청하게 남들 다 하는 걸 따라하면 이득을 볼 수 없어. 그러니 돈 뭉치를 줄 테니 하나의 조건에 계약을 하지 않겠어. 너의 꿈을 이루고 난 나의 이득을 챙겨 우리 같이 가는 일.
음, 그게 어떤...
너의 한쪽 시력을 내게 주는 거지.
네? 제 눈을 뽑아가시겠다고요?
음, 그렇게 가학적이고 잔인한 방법은 사용하지 않아. 그저 한쪽 눈에 빛을 잃는 것뿐 어떤 고통도 느껴지지 않지.
아니, 그래도 어떻게 눈을...
잘 한번 생각해봐. 네 눈은 그대로 아무도 몰라. 어떠신가요?
뭐가요? 아! 뭐 하는 거예요? 어, 눈, 눈이 안 보이잖아. 어, 이게 어떻게 된 거예요? 내 눈 빨리 돌려놔요.
어때요? 아프거나 하진 않죠? 이상해 보이지도 않고 아주 약간만 불편할 뿐이랍니다. 자,
마셸이 손을 빼자 소피의 눈앞에 돈뭉치가 산더미처럼 쌓여있다.
이 돈과 함께 당신은 천만 유튜버로 성공할 수 있습니다. 뭐 거절하신다면야 전 다음 신청자를.
아, 아니요. 어, 잠깐만요. 좀만 더 시간을 주세요.
시간은 얼마 없습니다만 이 돈으로 네가 하고 싶은 모든 것들, 너의 화려한 삶을 세상에 보여주며 인기를 누리는 거야. 돈과 명예, 인기까지 다 가질 수 있는 계약을 하지 않겠어. 이보다 좋은 건 없어. 너에게 주어진 마지막 기회. 뭘 망설이시는 거죠? 당신은 당신의 가치를 이 세상이 몰라준다고 생각하지 않았었나요?
날 지금 알아주는 사람은 없어. 예전 내 가치는 사라졌어. 이젠 아무런 능력도 아무런 재능도 특별할 거 하나 없는 사람. 이 계약을 한다면 내 삶은 모든 게 달라져. 내가 말한 대로 내가 바란 대로 그렇게 되겠지.
돈 뭉치를 줄 테니 하나의 조건에 계약을 하지 않겠어.
계약을 하겠어.
돈과 명예 관심 모두 다 줄 테니 가져봐.
내 세상을
사무실 문 앞. 계약을 마치고 나오는 소피.
뭐야, 내가 방금 뭐라고 나온 거지? 아, 씨, 진짜 안 보이네. 아, 어떡해. 어, 내 유튜브. 아, 천만! 아까 말했던 게 전부 다 진짜잖아.
야야, 쟤 소피 아니야?
아, 진짜 그렇네.
대박, 나 소피 실물로 처음 봤어.
천만 유튜버 소피? 아까 봐뒀던 구두를 사고 아까 봐뒀던 원피스를 구매하고 비싼 음식과 쇼핑 후 이제야 자신감 충전. 내가 말했잖아 난 다르다고. 실컷 떠들어 날 부럽다고. 수준 떨어져 안 어울려 싸구려 옷들로 치장한 나. 모두 구독 후엔 알림 설정. 이런 나를 보고 모두 좋아요. 내가 못해왔던 것들 다 할 수 있을 것 같아. 여러분, 오늘은 이 샤넬 원피스를 입어봤어요. 어때요? 너무 잘 어울리나요? 알아요, 저도. 하고 싶었던 연예인 팬 서비스. 거리를 거닐 땐 모두들 나를 주목. 내가 원했던 순간이야. 예전에 내가 아니야, 지금을 즐기는 거야.
언니 예뻐요.
소피 사랑해. 저도 사랑해요. 모두 구독, 후엔 알림 설정, 이런 나를 보고 모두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좋아요.
내가 못해왔던 것들 다 할 수 있을 것 같아. 여러분 모두 저 아시죠? 네, 제가 바로 그 소피예요.
뭔가 더 흥미롭게, 좀 더 자극적이게,
흥미롭게? 자극적이게 아예 연출을 하는 거야. 관심 쏠리게. 부잣집에서 태어난 남자까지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 어떻게 하지?
프렌체님이 디엠을 보내왔습니다.
아이돌 프렌체?
구독, 좋아요, 알림.
우린 다 구독 후엔 알림 설정. 이런 나를 보고 모두 좋아요. 드디어 내가 원하는 대로 영상을 만들어
너를 보여봐.
그래 나를 만들어.
소피의 집.
여러분, 오늘은 저의 일상을 소개해드릴까 해요. 짧은 브이로그 같은 거죠? 음, 일단 제 드레스룸을 공개할게요. 짠! 그냥 딱 자주 입는 것들로만 해서 한 사백 벌? 어? 이건 제가 아역 활동할 때 입었던 최애 옷인데 지금은 작아서 안 맞겠죠? 어? 이게 왜 여기 있지? 이건 프렌체님이 선물해주신 향수예요. 향기가 완전 제 취향. 고마워요, 프렌체님.
프렌체?
프렌체?
제 프렌체랑 뭐 있어?
뭐? 우리 오빠 프렌체?
여러분, 여러분의 최애 향수는 무엇인가요? 댓글에 마구마구 올려주세요.
저 여우 같은 년 프렌체에게서 떨어져.
너 같은 게 우리 오빠랑 어울린다 생각해?
저 여우 같은 년이 꼬리친 게 분명.
뭐? 감히 그 얼굴로?
뭐야?
나오지마 나대지마 숨도 쉬지마.
베스트 댓글을 쓰신 분께 선물을 드리도록 하죠.
조회수 좀 나온다고 되는 게 없나.
그냥 딱 한 번 연락했을 뿐이에요.
네 주제를 알아라. 각퇴 나와 진짜 못 봐주겠네. 그 시커먼 속내를 드러내라. 아주 순진한 척 안 그런 척 그러곤 뒤에선 역겨운 짓.
우리 프렌치 이름 먹칠하지 마.
그 드라마도 다 너 때문에 망했지.
다른 사람 민폐 끼치지 말고 그냥 사라져.
귀척 좀 그만해. 존무시니까.
크크크크크크크. 낯짝도 두껍지 뻔뻔함에 극치.
돈에 미쳐서 어그로 끄는 거지.
딱 보여주기식 만들어낸 컨셉.
참 정성이세요.
나오지마 나대지마 숨도 쉬지마.
왜들 이래? 난 잘못 없어. 앞에서 말도 못하는 것들이 직접 나와서 말해봐. 왜들 이래? 나한테만 왜 이래?
쟤 억울해하는 것 좀 봐.
적반하장도 유분수.
그만!
각퇴 나와 진짜 못 봐주겠네. 그 시커먼 속내를 드러내라. 아주 순진한 척 안 그런 척 그러곤 뒤에선 역겨운 짓.
내가 이거 다 캡처한다, 어?
속이는 법도 가지가지 유튜브가 난 괴물. 속이는 법도 가지가지 없어져야 하는 괴물.
뭐가 어떻다고 그래?
마셸의 사무소.
계세요?
아, 오랜만이군요. 잘 지내셨어요?
아니요. 뭔가 이상해요. 갑자기 저한테 악플들이 막... 그 무슨 방법이 없을까요?
본인이 만든 결과를 왜 저한테 물으시죠?
네? 제가 만든 결과라뇨. 이게 다 그 계약 때문에 생긴 일이잖아요.
고객님, 그렇게 저희 탓을 하시면 안 되죠. 분명한 대가를 지불하고 끝낸 걸로 아는데?
허, 아니야. 빨리 모든 걸 돌려놔요. 빨리!
그만! 돌아가시는 게 좋을 것 같네요.
어, 안 돼요. 안 돼요, 제발. 어떤 방법이든 좋으니까 저 악플들만 좀 막아주세요.
어떤 방법이든 좋으니까?
네, 다 좋아요.
단 하나의 방법을 알려줄게. 그건 나머지 네 한쪽 눈도 내게 주는 거지. <laughs>
마셸, 소피의 한쪽 눈까지 빼앗아가 버린다.
네? 아! 이게 뭐야? 어, 앞이 안 보여. 아, 미쳤어! 아무것도 안 보인다고! 다시 돌려놔! 돌려놓으라고!
그 시각 악마계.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재미와 감동을 선사하는 악마계의 최고 편집자 마셸입니다. 오늘은 아주 헛된 희망만 가득 찬 어리석은 인간을 데려와 영상을 찍어봤습니다.
안녕하세요, 소피예요. 오늘은 저의 일상을 소개해드릴까 해요.
재밌게 봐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 영상도 더 재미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laughs> 졸라 재밌네. 역시 인간은 우리가 가지고 놀아야지.
그럼 다음엔 뭘까? 저번에 걔처럼 후속작 기대되네.
너에게만 주는 기회, 돈과 명예 갖는 기회.
그거면 돼. 그러면 돼. 인간은 그걸로 돼. 우릴 위한 영상 컨텐츠 무조건 자극적인 걸로 해. 뭣도 모르는 인간들이 당하는 꼴이 좋지.
야, 아까 봤냐? 내가 좀 띄워주니까 좋아 죽는 거. <laughs> 자기 앞말은 모르고. 졸라 재밌네. 역시 인간은 우리가 가지고 놀아야지.
알리가 있나 지들이 제일 빛나는 줄 아는데.
인기 한 번 맛보게 극락과 나락을 겹지.
돌려줘요.
살려줘요. 누가 좀 도와줘.
이 영상은 따분한 악마계의 쾌락을 위한 것. 어떤 철학도 교훈도 없어. 난 그냥 인기를 누리는 거야.
우릴
영상 컨텐츠 무조건 자극적인 걸로 해.
졸라 재밌네 역시 졸라 재밌는 영상.
뭣도 모르는 인간들이 당하는 꼴이 헛된 꿈을 꾸며 살아가는 게 보기 좋지.